안녕하세요. 집나온 조씨 여행일지 오십삼 일차입니다. 칭기 투어에서 마지막 날이고 마지막 칭기 투어의 마지막 코스로 바오밥 애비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마지막으로 선셋 보고 끝내는 거거든요. 너무 멋있네요, 바오밥나무. 아, 제가 보려고 했던 것들, 마다가스카르에서 보려고 했던 것들이 여기 바오밥 애비뉴랑 그리고 여우원숭이 그리고 칭기국립공원 이렇게 세 개인데 세 개 다 뭐 무사히 볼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합니다. 바오밥 너무 이렇게 보니까 와, 감동적이네요, 진짜로. 와, 이 길 따라서 바오밥나무 쭈르륵 있어서 바오밥 애비뉴입니다. 진짜 이 비포장 흙먼지길 달려오느라 거지도 이런 거지가 따로 없긴 한데 그만한 보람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자 여행일지 여기서 끝.